1km 독주 금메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원래 이 대회 신기록 보유자셨는데 이번에 또 신기록을 갱신하셨어요.
네. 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제 단체 스프린트 할 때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잘할 수 있을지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기록이 잘 나와가지고 대회 신기록도 세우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